예, 안녕하십니까. 장달영 변호사입니다. 벌써 11월 20일 금요일입니다. 정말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또 30일 후에는 성탄절, 또 연말, 또 시즌이 되겠죠. 아무쪼록 올 한 해도 잘 마무리하시기 바라고요. 오늘 방송은 제목에서 나와 있다시피 음모론, Conspiracy Theory, 어떻게 발음이 좋았나 모르겠습니다. 음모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까 합니다. 음모론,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일단 한번 정의를 한번 내려볼까요? 뭔가 좀 어떤 이 지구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어떤 사건에는 뭔가 배후에 커다란 어떤 뭐 비밀스러운 조직이라든가 아주 사악한 무리들이 있다라고 해석하는 것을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음모론이라고 이렇게 또 정의를 일반적으로 그렇게 내리는데, 이러한 음모론이 얼마나 사람들에게 해악을 끼친다고 보는지, 이게 그 유네스코 아시죠? 유네스코하고 또 EU의 그 European Commission, 그러니까 위원회가 되겠죠. 위원회에서 이제 공동으로 이 음모론에 대응하는 그런 자료를 만들었거든요. 얼마나 이 음모론의 어떤 부정적인 그런 그 영향력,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도 그만큼 음모론에 또 빠지고 있다고 또 보기 때문이죠. 더구나 특히 이제 요즘에는 그 인터넷, 모바일 이 시대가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느 한쪽에서 이러한 음모론을 딱 펼치면 이것이 금방 그냥 순식간에 또 퍼지게 되는 것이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EU도 그렇고 유네스코도 이거 공동으로 자료를 만들기도 했단 말이죠. 그 자료를 보면 일단 그 자료에는 이 음모론은 이제 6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다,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요. 첫 번째는 뭔가 그 비밀스러운 어떤 그 구성을 하고 있다. Secret plot이라고 하는데 뭔가 좀 잘 알려지지 않는 뭔가 그런 흑막, 내막이 있다라는 것이고요. 하나는 또 두 번째는 이러한 그 음모하는 어떤 그룹이 있다는 거예요. 알려지지 않는 그룹이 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음모론을 뒷받침한 어떤 증거를 또 내세웁니다. 나름 증거를 내세웁니다. 예.
그럴듯한 이제 증거를 내놓죠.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냐면 뭔가 그냥 우연히 일어난 사건, 그 사건 사고라는 건 없다는 겁니다. 무조건 뭔가 좀 이런 내막이 있고, 뭔가 이 연결에 의해서 어떤 사건 사고가 일어난다는 것이죠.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항상 이 세계를, 이 음모론 시각은 항상 나쁜 사람, 좋은 사람 으로 이렇게 양분을 하는 겁니다. 예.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뭔가 좀 그 희생양을 만드는 거죠. 예. 이 음모론 쪽 시각에서는 그 뭔가 그 희생양을 또, 저기 사람들을 그 희생양의 대상을 또 찾고 있는 거죠. 이렇게 이제 그 여섯 가지 특징을 갖고 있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일반에서 이렇게 접하는 뭔가 그런 뭐 그 주장들, 또 사건 사고에 대한 뭔가 좀 그런 걸 주장하는 그 내용을 이렇게 잘 차근차근 봐서 이런 여섯 가지의 특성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일단 음모론이 아닐까 이렇게 이제 의심을 해야 되겠죠. 예, 그렇습니다. 예. 그리고 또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이것이 음모론인지 아닌지를 한다는 판단하는 기준을 요 이제 EU와 그다음에 유네스코가 펴낸 그 자료에 보면 그 이제 세 가지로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떠한 딱 주장을 딱 접했을 때 이것이 음모론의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이제 판단하는 하나 기준을 이제 제시를 한 것이죠. 그거를 제가 한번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 지금 제 뒤에 보이는 그 사진 보이시죠? 이것이 이제 그 자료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는 요 세 가지 기준을 이제 음모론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이제 하나의 기준으로 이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첫 번째 뭐냐? 그 음모론을 퍼뜨리는 자들 있죠. 음모론을 퍼뜨리는 자들이 뭔가 좀 그래도 나름 인정되는 어떠한 그런 자격을 갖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. 여기서의 자격이라고 하는 것은 뭐 꼭 무슨 변호사, 회계사 이런 뭐 전문 자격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. 이른바로 좀 믿을 만한 어떤 자격을 갖추고 있느냐. 그러니까 좀 더 얘기하면 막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. 뭐냐면 드러내놓고 자기 신원을 드러내놓고 그런 그 이야기를 주장을 하느냐라는 거죠.
자기 신원을 밝히지 않고 숨기고 한다고 하면 이제 그거는 음모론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요. 두 번째는 그 소스들, 그 주장하는 그 얘기들이 과연 이 팩트 체크를 통해서 뭔가 이게 검증을 거쳤느냐라고 하는 것이죠. 그러니까 적어도 그 음모론의 어떤 그 증거로 내세운 것들에 대해서는 뭔가 좀 검증이 필요한데, 그러한 검증 없이 무조건 그냥 증거라고 내세운다면 일방적으로 그것은 음모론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하는 것이고, 세 번째는 뭐냐면 그 톤, 여기서 톤은 아마 제가 이해하기로는 어떤 그 내용을 의미하는 것이겠죠. 그 내용, 그러니까 내용, 어떤 내용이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뭐 억양이라든가 뭐 태도라기보다는 그 내용이라고 이해하는 것이 더 정확할 텐데, 그 내용이 과연 객관적이고 실체성을 갖고 있느냐라는 것이죠. 약간 좀 객관성을 상실하였다면, 그다음에 좀 구체성을 갖고 있지 않다면 그것은 음모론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. 예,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저는 나름 이 EU 위원회와 유네스코가 이 기준으로 삼는 이것이 저는 또 나름 타당하다라고 또 생각을 하고요. 여러분도 한번 그런 제가 말씀드린 기준에 의해서 한번 좀 그 음모론인지 아닌지를 한번 판단해 보셨으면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방송하는 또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바로 이겁니다. 요즘에 무슨 뭐 특히 미국 대선 있죠. 미국 대선이 이제 그 특정 세력에 의해서 이것이 이제 부정하게 조작됐다. 그래서 원래는 트럼프가 이겨야 되는데 바이든이 이제 그 승리를 뺏어갔다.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일부 있죠, 일부. 예. 뭐 미국에서도 그렇고 우리 심지어 우리 국내에서도 그렇단 말이죠. 좀 더 또 앞에 좀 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 이제 우리나라 4.15 총선에서 또 총선 결과를 인정하지 않고 그 총선 결과는 일부의 어떤 사악한 세력에 의해서 여당을 얘기하는 거겠죠. 예. 아무튼 거기에 의해서 어떤 그 획책된 조작 부정선거, 특히 이제 사전투표 그 조작에 의해서 이제 그 투표가 결과가 그렇게 된 것이다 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죠. 그것도 이제 일부이죠. 그래서 근데 이제 거기에 반대측에 있는 분들은 이제 그런 그 부정선거론을 이제 음모론이다라고 또 그렇게 비난하고 있기도 하지요. 물론 또 거기에 대해서 또 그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그것이 무슨 음모론이냐, 나름 증거를 갖고 있다, 그 얘기를 하고 있지만, 제가 요 앞에서 얘기한 그런 음모론의 6가지 특성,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그 음모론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그 기준을 한번 여러분 봤을 때 과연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쪽의 그런 주장이 음모론인지 아닌지, 그걸 한번 판단해 보시라 라고 하는 거죠. 물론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그 주장들 모두가 다 음모론에 불과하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죠. 또 그래도 그들 쪽에서는 나름 또 증거를 내세우고 하니까요. 그러나 그들 주장 중에, 그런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중에 그런 주장을 만든 사람들, 퍼뜨리는 사람들이 자기 얼굴을 드러내지 않고 신원을 드러내지 않고 설사 뭐 얼굴을 드러낸다 하더라도 유튜브 방송이나 그런 데서 본명을 알리지 않고 뭔가 가명으로 한다면 과연 그런 사람들이 내세우는 그 선거 부정 주장이 과연 믿을 수 있겠는가? 물론 뭐 본명, 신원을 밝혀야 된다. 뭐 그런 뭐 법은 없죠. 예. 그러나 그렇게 본명을 드러내지 않고 자기 신원을 드러내지 않으면 음모론의 가능성이 있다. 주의할 대목이 아닌가 싶고요. 또 하나, 또 그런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주장 중에 그 증거가 전혀 팩트체크가 되지 않고 검증되지도 않고 무조건 마구 증거로 내세운다면 그런 주장도 또한 음모론일 가능성이 크다. 심지어는 조작된 증거까지도 그거를 내세운다면 그것은 뭐 그런 주장, 그런 조작된 증거를 내세우면서 선거 부정을 주장하는 것은 음모론에 불과하죠.
지난 4.15 총선 선거 부정을 주장하는 쪽에서 내세운 증거 중에도 전혀 팩트 체크가 되지 않고 바로 그냥 그 객관성과 또 타당성, 신빙성이 그냥 바로 박살난 그런 증거들 많지 않습니까? 이번 미국 대선 선거 부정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내세운 증거도 마찬가지고요. 네. 그런 증거가 있다는 얘기죠. 뭐 그들이 내세우는 증거 100%가 다 물론 조작된 증거다, 뭐 무조건 틀린 증거다, 그 얘기는 아닙니다. 그러나 그 주장 중에 그런 증거를 내세우는 주장, 그건 음모론이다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또 뭔가 그 특정 세력, 뭔가 보이지 않는 세력이 있다고 하면서 그렇게 또 얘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. 예. 그러니까 그 부정선거를 획책하는 그 조직에 의해서 이루어진 거다라고 하는 것이죠. 그런데 여러분, 뭐 우리 선거 관리도 그렇고 미국 선거 관리도 그렇고 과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이게 결과가 바뀔 정도의 어떤 조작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가, 그렇게 취약한 것인가. 이번 미국 대선도 보면 물론 뭔가 두 개표에 있어서, 특히 이제 개표에 있어서 어떤 실수는 있겠죠. 하지만 뭐 이번 미국 조지아주 재검표에서도 마찬가지로 그 결과는 바뀌지 않고, 물론 몇 표, 수백 표의 어떤 그런 변동은 있었죠. 정말 선거 부정이었다면 그런 오류가 나진 않겠죠. 그 오류가 없이 그냥 선거가 바뀌어야 되죠, 결과가. 그런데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. 그런 것을 얘기한다면 그것 또한 확인되지 않는 세력, 그런 획책, 어떤 특정 사악한 세력에 의해서 저질렀다고 하면 그 세력이 누구인지, 누구로 말한 건지 특정을 해야죠. 그런 거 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또 사악한 세력에 의해서 저질러졌다 이렇게 얘기만 하면 그것 또한 음모론이 아닌가, 음모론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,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. 예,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뭐 미국 대선 관련해서도 많은 분들이 뭐 선거부정 얘기하고 하는데 한번 차분하게 여러분 사실관계 그리고 이 증거관계를 잘 따져보시고 남이 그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무조건 따라가기보다는 자기 한번 팩트 체크를 해보려고 노력하고 자기가 시간상 또 그것이 팩트 체크할 시간이 또 안 되면 다른 중립적인 조직에 의해서 수행되는 팩트 체크가 있거든요. 그걸 또 한번 찾아보는 거죠. 그러면 과연 그러한 그 주장들이, 선거 부정 주장들이 과연 믿을 만한 것인지 아닌지는 또 나름 판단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. 예, 그래서 오늘은 뭐 음모론 관련해서 기본적인 한번 그 개념 설명드리고 미국 대선 선거 부정과 관련해서 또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예, 그러면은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. 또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. 자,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